가게를 운영하면은 그래도 자신들도 있고 또 고용을 하기 때문에 직원분들도 생계가 유지가 되잖아요.
네. 네. 그쵸, 그쵸.
근데 이렇게 문을 닫으면은
아, 여기가 무슨 거리라고요, 원장님?
라베니체.
라베니체?
보면은
여기도 지금 문을 닫았나요?
거의 뭐 여기 쭉 상가가 형성되어 있는데 한 반 이상은 문 닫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아, 여기 라베니체 거리가 다 상가 거리인데 반 이상이 지금 어려워서 문을 닫았다는 거죠? 이렇게 아름다운 거리에서 <laughs> 여기 view가 너무 좋아요. 여기도 지금 문이 닫혀 있네요. 생각보다 너무 심한 것 같아요.
네, 진짜 보면은 이렇게 시설 잘 해놓고 그리고 나가실 때 그 마음이 어땠을까.
네. 네. 여기도 지금,
여기는 인테리어가 싹 다 되어 있는 데인데 다 있는데도
아, 인테리어가 돼 있는데도 못 들어오시는 거예요? 아, 그래서 제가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와, 이거 굉장히 넓네요. 여기 분양하고 계시는 분이신가 봐요. 여기는 지금 문을 열고 있는 건가요? 저녁에?
이제 오늘부터 문을 열겠죠?
아, 비어있는 상가가 정말 많네요. 그러니까 사람이 없으니까 장사도 안 되겠죠?
네, 그렇죠. 배달을
네.
뭐 코로나 때문에 배달이 많이 활성화가 된다 그러는데 저도 배달을 해보려고 그랬거든요.
네. 네.
근데 이게 생각보다 엄청 돈이 많이 <laughs> 비싸더라고요.
네네네.
네.
아, 그리고 요즘에는 배달을 하면 그 배달료를 따로 저희도 이제 가끔씩 배달 시켜 먹는데 따로 2,000원인가 배달료를 내요.
네. 네. 그거는 이제 고객분들도 2,000원을 내지만은 그 업자분들은 그거에 한 2.5배에서 3배 정도의 돈을 더 내요.
네. 아, 그래요?
네.
그 요즘에는 배달도, 그러니까 배달하는 사람들은 돈을 좀 벌겠네요. <laughs>
배달을 해서 그 영업 그 소득은 올라갈지 모르지만은 이익은 그렇게 남지 않는 거니까는 그것도 딜레마예요.
네. 네네네네.
하나.
아, 여기도 비어 있나 봐요. 아, 정말 두 집 건너 <laughs> 한 집이, 두 집 건너 막 두 집 거의 막 비어 있네요.
거의 있다고 이게 간판이 달려 있다고 거기가 운영을 하는 데가 아니고 <laughs> 완전히 인테리어를 빼지 못해가지고 간판이 이렇게 붙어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간판이, 아, 여기도 다 지금, 진짜 이렇게 와서 실제적으로 직접 눈으로 보니까 정말 이게 와 닿는 것 같아요, 지금.
네.
여기도 비어 있고, 그쵸? 이렇게 신도시에.
다.
근데 거리는 진짜 너무, 너무 멋져요. <laughs>
이제 1층만 찍고 있었는데 2층 보시면 2층도 다
네. 아, 2층도 진짜 간판도 없네요. 거의 다 비어 있어서 없는 거죠, 간판이.
간판이 없는 거는 아예 처음부터 입주를 못 하신 거고,
아, 입주도 못한 거예요?
간판이 그나마 달려 있어서 닫힌 거는 그래도 지금 이제 한 1년, 2년 운영하시다가 나가신 거예요.
네. 아, 여기도 저 있나 봐요.
네.
아주 쓰레기로 막 가득 차 있는 거 보니까.
네.
저쪽에도 지금 상가인데, 많이,
이게 인테리어비도 만만치 않게 들어가는데 또 나가실 때는 원상복구를 해놓고 나가야 되잖아요.
네, 네. 그쵸.
그 금액도 들어가는.
원상복귀 해주고 나가셔야 되니까 그 금액도 장난이 아니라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뭐 예전에 권리금이라는 것 때문에 뭐 사회적으로 약간 문제가 됐던 시기도 있었잖아요.
저기도 비어있고, 네, 네,
근데 지금은 권리금을 받는 건 <laughs> 둘째치고라도 원상복구비가 너무 많이 돈이 들어가니까는 그냥 주겠다고 하는데도 들어오는 사람들이 없는 거예요.
네, 네. 아, 요즘에, 아, 이제 좀 경기가 살아나야 될 텐데, 정말 소상공인 분들 정말 어렵겠어요.
네, 그렇죠. 그렇다고 해서 뭐 시국이 시국인 만큼 사람들 모일 수도 없는 거고, 또 나름대로 그분들도 조심해야 되고, 또 사는 거랑 또 직결이 되어 있으니까는 문을 안 열 수도 없고 그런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요. 네, 그쵸. 그나마 이렇게 문을 다 닫은 상태. 여기도 닫혀 있고 저기도 닫혀 있고 여기는 거의 전멸이네요.
그렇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view가 아름다운 곳인데 <laughs> 저 건너편도 좀 많이 다 닫혀 있나 봐요, 거의.
네.
아, 저 원장님 덕분에 이렇게 멋진 것도 구경하는데 <laughs> 상가가 너무 많이 비어 있고.
네, 여기가 많이 활성화됐으면은 사실 시민들도 나와서 보기도 좋고 먹거리며 뭐 즐길거리며 만들어졌을 텐데 볼 때마다 좀 안타까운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네. 저도 좀 안타까워요. 이렇게 view가 굉장히 멋지잖아요.
응.
산책하기도 좋고요.
제가 저 브레이크 타임 시간에 자전거를 타고 여기를 이제 운동 삼아 매일 한 바퀴씩 돌고 있거든요.
그리고 네. 아, 네네네.
근데 뭐 그전에도 그런 마음을 가졌을까? 근데 지금은 장사를 하고 있으니까는 이렇게 문 닫힌 가게만 보면은 <laughs> 정말 남의 일 같지가 않더라고요.
네. 그러게요. 아,
저분들이 저렇게 시설을 할 때까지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하셨을 테고 또 저렇게 비우고 나갈 때까지 얼마나 마음고생을 했을까 그런 것들이 다 느껴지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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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저도 이렇게 보니까 보다 굉장히 심하구나 이게 피부로 이렇게 느껴지네요.
네, 네. 그나마 오늘은 조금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첫날 2단계로 내려간 첫날이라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가요? 그래도 생각보다 많지는 않은데
저번 주까지만 해도.
아예 없었어요.
네. 아예 가게들은 그나마 간혹 오픈되어 있는 가게들도 여기 이제 저녁 9시에 문을 닫아야 되니까는 아예 문을 안 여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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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2주 동안 또 더 힘드셨겠어요.
힘드셨을 거예요.
<laughs> 안 그래도 힘든데 이렇게 큰 도시에서 진짜 <laughs> 가게도 텅 비고, 만약에 그 바이러스만 아니었으면 이런 가게들이 다 그냥 잘 됐을 텐데.
다들 열심히 사시는 분들이지 않을까요? 우리 보통 시민들?
그렇죠. 다들 열심히 사시고
네. 노력하셨을 텐데 지금은 뭐 해도 안 되는 시기니까는.
이렇게 직접 보니까 피부로 와 닿는 게 남일 같지가 않아요. <laughs> 솔직하게.
그런데 여기 view가 너무 아름다워서. <laughs> 한때는 이 거리가 정말 멋있었겠어요.
네. 그러니까 김포에서도 되게 야심차게 계획을 하고 만든 거리거든요.
네.
여기 라베니체가. 저녁 때는 여기가 불빛이 들어와서 훨씬 더 view가 좋은 상태인데 지금은 뭐 마음껏 거의 즐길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못 돼가지고 조금 안타깝다.
네. 저 이렇게 장기동이 이렇게 멋진지 몰랐어요. <laughs> 처음 와봤거든요, 여기를.
조금 더 활기찬 모습으로 보여드렸으면 더 좋았을 텐데 좀, 네, 조금 우울한 <laughs> 상황이라.
그러니까요. 좋은 모습으로. 다음에 우리 원장님 경기 좋아져서 나중에 장사도 잘 되시고 여기도 활기가 있으면 제가 한 번 더 찾아뵐게요.
네,
그때는 좋은 모습으로 웃으면서 view 구경하면서 사진 찍을 수 있게.
네, 네, 네. 그런 시간이 빨리 오길 바랍니다.
네, 우리 사장님 이렇게 설명도 잘 해주시고 이런 모습 볼 수 있게. view는 진짜 좋아요. <laughs> 여기서 진짜 살고 싶네요. <laughs> 여기 이렇게 살기 좋은 곳에서 다들 가게 텅텅 비어있고. <laughs> 그리고 이쪽에도 다 그 음식점이죠?
네.
거기도 한번 가볼까요?
네. 이쪽이 이제 아까 봤던 2층으로 연결되는 부분이거든요.
아, 2층이에요?
네, 이쪽에서 보면은 1층이 되는 거고, 수변에서 보면 2층인데, 여기는 솔직히 더 심하죠.
네. 아, 그렇겠죠. 사람들이 저 밑에는 산책하시면서 가실 수도 있겠는데, 여기도 벌써 문이 닫혔네요.
네. 여기는 한 70% 문이 닫혔다고 보시면 돼요.
아, 70% 문 닫혔어요. 여기 다 비었네요. 여기 첫 집만 빼고.
여기 하나.
우리 사장님네 가게 김치도가. <laughs> 여기도 지금 다 임대. 그리고 비어있고, 그죠?
네.
여기 신도시가 굉장히 큰 것 같아요.
여기 세대수도 여기 주변에 보면 지금 뒷 배경으로 아파트들 엄청 많잖아요.
네. 네.
세대수가 굉장히 많은 데거든요.
네.
그런 거에 비해서 상가가 이렇게 많이 비어 있어서
그러게요. 정말 자영업자분들 하실 말씀이 많으실 것 같아요. <laughs>
또
여기도 다 지금 비어있고,
간판이 있어도 들어온 게 아니고 그냥
간판, 네. 비어있다는 거죠. 간판이 있어도. 이렇게.
간판이 띄어진 데는 원상복구를 한 거고 간판이 붙어 있는 데는 계약 기간이 아직 남아 있다는.
네. 아, 계약 기간이 남아서 돈만 내고 있고,
네.
여기도 진짜, 정말 여기도 진짜 심각하네요. 인구가 많을 텐데, 이렇게 다 텅텅 비어있고, <laughs> 약국은 열었는데, 여기도 닫고, 그쵸?
네.
아, 정말 생각보다 너무너무 심하네요.
여기는 1층이 다 비었죠.
그러니까요. 다 비었어요. 어떻게 이렇게 <laughs> 다 빌 수가 있어요? 자, 소상공인들이 살아나야 경제가 좀 좋아질 텐데. 그리고 사람들이 요즘에는 실업률도 굉장히 높잖아요.
네.
일을 못하니까. 그것도 진짜 실업률도 굉장히 큰 문제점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가게를 운영하면은 그래도 자신들도 있고 또 고용을 하기 때문에 직원분들도 생계가 유지가 되잖아요.
네. 네. 그쵸, 그쵸.
근데 이렇게 문을 닫으면은 뭐 1, 2, 3 이게 실업자들이 그렇게 배수로 늘어나는 거죠.
네.
이 큰 도시에 이렇게 텅 비어 있다는 거는 정말 그만큼 어렵다는 거죠. 우리 원장님 오늘 이렇게 인터뷰 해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다음에 좀 더 잘 되고 이 도시가 좀 살아나면 그때 또 촬영 한번 더 할게요, 원장님.
네, 좋은 모습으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는 일산 장기동
김포장.
김포.
장기동.
아, 김포 장기동 김치도가예요. 많이들 와주세요. 근데 이게